어, 오늘 마태복음 오 장, 육 장부터 어, 십 장까지 읽으면서 어, 저에게 들었던 감동은 어, 하나님이 우리의 인생을 책임지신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신다. 라는 이런 말씀의 어, 약속, 그리고 또 위안을 얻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제가 요즘 들어서 걱정이나 이런 근심이나 이런 것들을 좀 하는 그런 영역들이 있었어요. 하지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걱정하지 말고 근심하지 말라. 내가 어, 너의 머리털까지 세신 바 되었다. 참새가 어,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아니하면 그 한 마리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. 이런 약속의 말씀을 보면서 내가 근심하고 걱정한다고 내 인생이 어, 해결되는 것이 아닌데 어, 근심한다고 그 염려한다고 정말 그 키가 한 자라도 자랄 수 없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어, 제가 근심하고 걱정했던 어, 저의 모습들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. 오늘 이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어, 근심하고 걱정하는 인생이 아니라 앞으로는 이 말씀의 약속을 믿고 어, 항상 감사하며 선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신뢰하며 언제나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. 우리 사랑하는 가족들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어떤 감동을 얻으셨는지 모르겠지만 어, 하나님께서 우리 여러분의 사랑하는 가족들의 삶을 다 계획하고 계시고 또 신실하게 일 분 일 초까지도 어, 인도하고 계신 줄 믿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근심하는 영역들 그리고 또 염려가 되는 그 문제들이 있다면 오늘 이 시간 이후로는 하나님께 그 모든 문제들을 맡겨드리며 항상 감사하고 기쁘고 평안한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고 축복합니다. 오늘 이 시간 기도하고 오늘 이 성경 봉독 어, 시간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